나쁜 아저씨, 성화를 훔치다니! 마피스, 혼 좀 내드려!
나쁜 짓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 하는 법! 마피스 해머!
하지만 이럴 줄 알고 준비를 했지. 눈로봇 받아! 야!
이럴 수가!
성화 이어달리기는 너희만 하는 줄 알았지? 우리 TT단도 한다 이거야. 가자, 눈로봇!
난 마로드. 스피드라면 내가 최고라는 말씀. 마로드 발진! 마로드, 강력한 자석의 힘!
내가 끌려갈 줄 알고?
더 커져라, 세져라, 자석의 힘! 위험해!